첫 번째 와인 같은 경우는 끝맛에 이렇게 효모향, 빵 먹은 그 향이 많이 강했고,
좀 더 신맛이 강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사케에서 말하는 우마미 같은 느낌이 약간 꼬릿한 맛으로 바뀌는 느낌이죠.
좀 새로운 그런 부드러움? 그런 게 좀 있어서 시큼한 맛이 좀 있더라도 좀 독특하게 한 번씩 먹어보기엔 괜찮은 와인이었던 것 같아요.
프랑스에서 가장 유명한 스파클링은 샴페인이에요. 샴페인은 이제 상파뉴 지방을 미국식으로 부르는 게 샴페인이거든요. 근데 이 그 지역 외에는 샴페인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요. 상파뉴에서 상파뉴로 만드는 방식대로 만들었지만 상파뉴라 부르진 못하지만 프랑스에서 만드는 상파뉴 같은 스파클링 와인을 먹게 됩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한.
그렇죠. 홍길동 같은 와인이죠. 맞아요. 오늘 먹는 와인은 바로 끄레망입니다.
저게 여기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되게 부담스러워요. 포르크 날라올까 봐.
아,
왜?
아, 저거
아,
저번 주에
봤어요.
아,
그거 봤어요.
허우적댔거든요.
아. <laughs>
잘 피하세요.
아이, 뭘 그 정도까지야.
<laughs> 언제 튈지 몰라.
뭐. 자, 그래서 오늘 상파뉴 방식대로 만들었지만 상파뉴가 아닌 끄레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까봐 먹을 때도 설명을 했는데 어, 요거 딸 때 항상 조심해야 돼요. 지금 칠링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얘는 막 튀어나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항상 조심해야 돼요.
몇 도 정도가 제일 좋아요?
냉장고에서 거의 바로 나온 듯한?
사 도.
그쵸. 사 도에서 육 도 사이. 네.
잘 땄어.
아, 이게 맨손으로 따지는 거였군요.
네, 왼손으로 따는 거죠.
아,
이거는 기구가 따로 필요 없습니다. 레이디 퍼스트.
그래서 이게 있나 봐.
우리 또 기념적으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얘는 입에 감기는 기포가 엄청 섬세하네요. 신맛도 탁 나고 탁 쏘는 느낌.
톡 쏘는 느낌이 잘 없는 것 같은데.
아, 느낌이 잘 안 나요?
네, 저는 그렇게 탄산이 세단 느낌이 안 들어요.
음, 이게 약간 크리미한 탄산 같은 느낌이죠. 약간 탄산이 그 콜라나 사이다 같은 탄산은 인공 탄산이라 기포가 되게 두꺼워요.
아,
오면 이렇게 막 바글바글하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얘네들은 탄산이 이게 기포가 섬세한, 이게 기포가 섬세할수록 잘 만든 스파클링 와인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맥주 크림에 가까워.
근데 그 섬세하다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알갱이가 약간 작은 느낌이랄까?
그쵸?
예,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음, 약간 신선한 꽃향 같은 것도 좀 나고요.
이제 이렇게 먹다가 이제 상파뉴를 먹으면 차이점이 납니다. 이 끄레망하고 상파뉴의 가장 큰 차이라고 생각한다면 포도 품종의 차이가 좀 있어요. 상파뉴는 세 가지 품종으로만 만들어요. 그 세 가지 품종 외에는 섞을 수가 없어요. 제일 대표적인 품종이 피노누아예요.
아, 그래요?
우리 피노누아 알죠? 네.
예.
레드, 레드 품종이죠. 피노누아.
까서.
근데 이제 방식이 궁금하죠? 왜 레드 품종으로 화이트 와인을 만들지?
예.
착즙하는 거에서 차이가 납니다. 네, 착즙을 오랫동안 하지 않아요. 착즙을 오래 하면은 그 포도 껍질에 있는 색깔이 배기 때문에 원액만 살짝
아, 그럼 버리는 과육이 엄청 많겠네요.
많겠죠.
그렇겠네요. 예.
네, 많겠죠. 두 번째는 피노 메니에라는 이제 포도 품종이 있어요. 약간 달면서 시큼한 향을 가진 레드 품종이에요. 걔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유일한 화이트, 화이트 품종인 샤도네이가 있습니다. 요 세 가지 품종으로만 상파뉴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끄레망은 뭐냐면 이거에 대한 규제가 조금 느슨한 편이에요. 그래서 포도 품종을 달리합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포도 품종이 일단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피노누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리고떼라는 포도 품종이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 품종이에요. 그 다음에 가메, 가메이라는 포도 품종이 있거든요. 가메이 혹시 들어봤어요?
아니요.
혹시 그럼 뭐 보졸레 누보라고 들어봤어요?
어, 네. <laughs> 그,
들어봤죠? 네.
신의 물방울에서 봤습니다.
보졸레 누보.
네.
그러니까 매년 십일월 셋째 주 목요일에 되면 편의점에 팔아요.
그거, 편의점에서도 파는데요.
그해 수확한 포도로 바로 숙성을 사 주, 육 주 정도만 숙성하고 바로 먹는 와인이 있어요.
아,
그게 보졸레 누보예요. 그 포도 품종이 가메 품종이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어요. 나머지 오 퍼센트가 샤도네이가 들어가요.
오.
잘려?
오,
오메, 뭐야.
오, 피쉬엔칩스다.
우와! 진짜 피시다. <laughs> 그냥 생선 통으로 나온 거.
와인이랑 되게 잘 맞는
그쵸? 이게 매콤한 거나 해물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네, 진짜 잘 어울리는데요?
스파클링. 저는 아까 딱 먹는 순간 그 시트러스한 그 계열의 향들이 많이 나요.
사케에서 그 느껴진 감질미 그걸 뭐라 그러죠?
음. 아, 사, 사케에서 느껴지는
무슨 미라고 해야 되나? 네, 감질맛.
아! 오, 아, 우마, 우마, 우마미 맞아요?
우마미.
우마미 맞지?
우마미에 가까운 그런 맛이랑.
이거는 그냥 알코올량, 알코올량 그대로 느껴지고 신맛도 있고 그리고 탄산도 그렇게 막
아, 부담스럽진 않고.
아, 예, 아프다 싶을 정도로 톡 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라서 그래서 더 편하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우리 이거 좀 남았어요? 아니, 좀 조금 남았네요.
어지러지.
지금 나 지금 몇 모금 더 먹었다고 얼굴이 지금 슬슬 변하고 있는데,
아, 그래요?
아,
아.
두 번째 와인의 끝맛이 너무 달아서 입에 계속 맴도는 단향이 별로 저는 그렇게 와닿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제가 사실은 금주 중이지만 제가 평소에 이제 먹는 샤도네이랑 되게 좀 비슷해가지고 이렇게 익숙하다는 느낌 때문에 편하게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느껴졌고,
마시고 난 후에 끝에 입에 남는 좀 텁텁함이 덜 해가지고 두 번째 와인을 어, 사서 마신다면 저는 마실 것 같습니다.
사과의 그 청량함, 산뜻한 느낌이 강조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감사합니다.
아까 그거보다 더 산미가 없는
심심한
덜 셔.
단 건 아닌데 단 향이 나는 것 같아요.
과일향, 사과의
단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과일향 느낌.
사, 사과 냄새? 저 향이
사이다 같은 네, 사과가 일단 사과 냄새.
괜히
아,
안 단 아까 베니소다 얘기했잖아요.
괜히 쏘다. 괜히 쏘다.
아까 걔는 좀 귤 쪽에 citric한 느낌인데 얘는 사과의 그런 느낌이 더 있다고
그렇지. 아무래도 귤보단 사과가 산도가 좀 더 떨어지니까 와인에서의 산미는 젊음과 같아요. 그래서 숙성이 되면 될수록 산미가 좀 더 줄어들죠. 그러면서 숙성된 과실향, 바디감도 좀 올라오고 약간 잘 익은 듯한 느낌이 나죠.
음,
그래서 영한 와인들을 먹으면 시큼해서 못 먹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숙성이 잘 되고 안정화가 잘 된 와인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신맛이 좀 줄어들거든요. 논빈인데도 관리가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제 자랑 같은데 약간 셀러의
본인이 관리를 잘하셨다?
어 내가 잘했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어 되게 좋네요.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벌써?
<laughs>
벌써 아닌데요.
근데 아 맞아요. 샴페인 잔 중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음.
약간 납, 넓적하게 생긴 조그만한데 이렇게 넓적하게 생긴 그, 그 그거 있지 않아요?
음. 네.
그죠? 그거는 그거 이게 뭐랑 달라요?
와인잔을 처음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트로이의 헬레나 여신의 가슴을 모양을 본떠서 그 모양을 만든 거예요.
아,
이렇게 볼록하게. 네.
아,
근데 요 잔도 그 이후에 아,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앙뚜아네트인가?
이건 가슴이라 하기엔 좀 그런데?
그 루이 십오 세 정부였던 여자가 있었을 거예요.
십사 세.
십사 세인가요?
예, 십사 세.
그 정부였던 여자가 어 나는 그 헬레네의 가슴보다 내 가슴 더 예뻐. 그래서 이 잔을 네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이러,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근데 <laughs> 아니 이거 내가 물어본 거 아니다.
<laughs> 말도 안 돼. 아이, 말도 안 돼. 무슨.
어? 이거 영지 씨가 물어본 거다. 이거 나 그죠? 이거 다 녹화 틀렸다 이거.
아니, 십사 세 아닌 것 같아요.
어?
십사 세 아닌 것 같아요.
십오 세인가?
십오 세, 십육 세, 십육 세다. 십육 세.
십육 세 맞아요?
십육 세 맞는 것 같아요. 십육 세.
아 그래요? 근데 여기서 마리아 앙뚜아네트가 아니면 <laughs> 아니면 나 박살인데 이거.
빨리 검색해보고 빨리 지금 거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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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늦었어.
정정해요.
편집하고 다시 빨리 찾아볼까요?
편집하고 다시 할까? 아 어쨌든 아.
아, 네, 다시 물어볼게요. <laughs>
마리 앙투아네트가 자신의, 아, 그렇죠.
혀는
자신의, 자신의 가슴을, 자신의 가슴을 본따서 만들어라 라고 얘기해서 요 잔이 됐다는 썰이 있어요.
아, 아니 그 개츠비 이런 데 보면 다 저런 잔에 먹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렇게 나- 약간 납작한.
첫 번째 먹었던 빅토린 드 샤트네는 샵이나 마트 기준으로 봤을 때 금액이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비네롱 디빅시의 끄레망 드 부르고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가격 차이가 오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첫 맛의 퀄리티가 저는 요 가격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제 금액을 이제 한 이삼만 원 정도 더 주면 이 상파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삼만 원 이상의 돈을 주고 상파뉴를 먹을 날이 있겠죠. 또 있겠지만 편하게 먹기는 끄레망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 프랑스의 감성을 잘 담아서 먹을 수 있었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끄레망이라고 싼 게 아니네요.
싸게 안 해요. 끄레망 싸지 않죠.
그 모엣샹동은 지금 막 코스트코 같은 데 가면 얼마 정도 해요?
오만 구천팔백 원? 더 저렴한 데도 있었던 것 같고.
아니, 포스기인 줄 알았어. <laughs> 찍었는데 오만 구천팔백 원.
<laughs> 어, 금액이 다 달라요.
가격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오.
와인 유튜버 중에 유명하신 분들이 이 코스트코나 마트 같은 데 가서 와인 탐방을 해요.
응.
그래서 그 와인을 사다가 먹고 뭐 와인이 좋, 좋은 것 아닌 것, 가격 대비 괜찮은 것, 이 지점이 싸다, 저 지점이 비싸다 이런 것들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와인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영상 보면 쉽게 구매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 오. 오, 진짜 좋네요.
네.
되게 필요한 컨텐츠였네요.
어, 그래요? <laughs> 저희 콘텐츠는 필요하지 않았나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오늘은 어, 지난주 스페인 까바에 이어서 프랑스의 끄레망을 마셔보았습니다. 첫 번째 먹었던 빅토린 드 샤트네는 지난주 마셨던 유노이아의 그 이스트 향보다 짙은 이스트 향이 났어요. 딱 마-, 마셨을 때 아, 되게 이게 상파뉴랑 엄청 닮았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버블도 엄청 섬세했고 어, 시간이 지나도 이렇게 피니시까지 이어지는 청량감이 이게 스페인 까바하고는 상당히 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좀 더 섬세한 느낌, 조금 더 여성스럽고 약간 fresh한 느낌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중간중간 시트러스 계열 향들, 오렌지라든가 레몬 향들이 좀 나서 되게 즐거웠습니다. 두 번째 먹었던 비네롱 디빅시 끄레망 드 부르고뉴는 사실 셀러에다 보관한 지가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먹기가 좀 걱정이 되긴 했거든요. 이렇게 non-vintage sparkling류들은 시간이 지나면 풍미를 잃게 될 가능성이 있어서 좀 조심스러웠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밸런스를 잘 맞추고 있었던 와인이었습니다. 첫 향은 약간 잘 익은 사과향들이 났었고요. 약간 풋풋한 꽃향기가 시간이 지날수록 잘 솟아나서 먹을 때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을 받았어요. 걱정했던 것보다 훨씬 더 훌륭했기 때문에 아, non-vintage sparkling 와인류들도 잘 숙성하고 보관을 잘 한다면 훌륭하게 숙성된 향을 느낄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물론 비교하기 좀 무리가 있을 수 있지만 빈티지 상파뉴에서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좀 고급진 향 이런 것들이 숙성되면서 많이 나타났던 것 같아요. 다음 주 수요 시음회에서는 젝트 와인을 먹게 될 텐데요. 프랑스 와인 끄레망도 먹었고 스페인의 까바도 먹었는데 독일의 젝트는 어떤 느낌을 담았을지가 좀 궁금하고요. 벌써부터 우리 시음 크루들이 참가하겠다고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다음 주 독일 젝트를 마실 때는 조금 더 더 즐거운 분위기에서 와인을 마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